첩을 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택하시겠어요? 직업을 하나 더 두실래요? 아니면은 애인을 하나 더 두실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초이 최사범입니다. 자, 일주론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소실살이라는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일주라는 것은 연월 일, 일주라고 합니다. 일간과 일지를 뜻하죠. 소실살, 작을 소, 그 다음에 방실, 방실, 집, 방, 작은 방을 뒀다라는 <laughs> 뜻이에요. 살, 살이라고 얘기를 하죠. 뭐 죽일 살이라고 표기를 하는데 뭐 그런 의미보다 아무튼 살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실살이라는 뜻은 작은 방을 뒀다라는 뜻이에요. 작은 방을 뒀다. 예전에는 그래서 소실살 하면은 그걸 뭐라고 하면은 이게 첩을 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에는 안 쓰는 얘기인데 이게 작은 부인 두다, 이런 의미로 예전에는 많이 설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글씨만 있다고 해서 다 첩을 두거나 작은 부인을 두거나 그런 부러운 삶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이렇게 부러운 삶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뭐 부러운 삶이라고 하는 건 좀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 작은 방을 뒀다라는 뜻인데 이게 요즘에는 어떻게 쓰이냐면은 첫 번째는 이걸 협업이라고 합니다. 함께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이 소실살을 이제 얘기를 할 때는 요거 소실살부터 얘기를 하면은 이게 간합을 의미해요. 간합. 천간에 합을 뜻합니다. 간합은 뭐 여러분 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갑목과 기토가 합입니다. 갑기합. 을목과 경금이 합입니다. 을경합. 병화와 신금이 합입니다. 병신합. 정화와 임수, 정임합. 무토와 계수, 무계합. 이렇게까지. 그리고 기토는 다시 갑목이랑. 이렇게 다섯 가지의 간합이 있어요. 합이라는 것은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유합, 정임합, 무계합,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천간과 지지가 이렇게 합으로 만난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것을 간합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을 간여지동에서, 그 간지에서 합을 하니까 이걸 간지에서 합을 할 때 이걸 소실이다라고 합니다. 지지에 합을 뒀다, 지장간에 합을 뒀다라는 뜻이에요. 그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갑목은 간여지동 합이 안 나와요. 을목은 을유, 유중 경금이랑 합을 할 수 있겠죠. 또 병화, 뭐 정, 을, 병화, 병화, 병신 합해야 되는데 안 나와. 그 다음에 정화, 정임합하니까 해중, 갑, 해중 임수가 있겠죠? 정해일주 뭐 이런 나오죠. 정, 무, 무토는 무기합해야 되니까 뭐 무진일주. 기토, 기토는 뭐가 있지? 기묘, 기묘, 묘중, 갑목이 있으니까 갑기합이 되죠. 기묘일주. 그 다음에 경금, 경진일주, 경진일주, 진중의 을목이랑 합을 할 수 있겠죠. 신, 신사일주, 또 임수, 임오일주, 이런 일주들이 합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천간이랑 요 지지의 지장간이랑 합을 한 걸 뜻해요. 이렇게 지장간에 있는 거랑 얘네들이랑 이렇게 합을 한 모습을 우리가 이제 소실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 아래에다가 다른 거랑 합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르게 딴짓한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게 근데 다 첩을 두거나 뭐 두 집 살림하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그럴 경우가 있겠죠. 세상에 뭐 많지 않습니까? 두 집 살림하고 뭐 두 여자 만나고 두 남자 만나고 세 남자 네 남자 만나고 <laughs> 할 수는 있어요. 그건 여러분의 자유야. 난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됐다고 해서 다 이러는 건 아니다. 뭐 어떨 때 그러냐, 뭐 이제 음습하거나 이게, 그리고 오행의 배합이 안 맞고 또 육신에서도 치우쳐져서 이렇게 태가불급되거나 뭐 이런 형태가 나타났을 때 드러나는 현상이에요. 뭐 재생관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이건 경마다 달라. 근데 어떤 의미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유정을 할 거 아닙니까? 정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방을 하나 더 만들고 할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어떤 특징이 있냐면 협업이라는 특징이에요. 함께 도모하다, 협력하다, 연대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소속을 둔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소속을 한 군데가 아닌 두 군데에 둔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다방면으로 관계를 넓힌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협업과 그리고 연대를 탁월하게 잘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부정하게 쓰이면 이게 첩을 두거나 그 남자를 두거나 뭐 할 수 있겠죠. 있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연대하고 친밀하게 지내고 함께 일을 도모하고 이런 이게 사교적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그러면 어떻게 활용해야 돼요? 그러면은 다 뭐 두 집 살림하고 그러면은 뭐 요즘에는 혼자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두 집 살림이나 더 먹고 혼자서도 먹고 살기 힘든데 요즘엔 잘 안 그래. 그러면은 이걸 요즘에 활용하는 방법은 바로 투잡입니다. 일을 두 개 하는 건 거예요. 여자를 둘 둔 게 아니라 일을 두 개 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또 방을 하나 더 줬잖아요. 이걸 샵인샵이라고 합니다. 입점업체. 뭐 어디 큰 공간 중에 한 군데를 렌트해가지고 내가 들어가잖아요. 우리 어디야? 백화점 가서 푸드코너 가면은, 푸드코트 가면은 입점 매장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백화점의 입점 매장이 될 수도 있고 푸드코트의 입점 매장이 될 수도 있고 이 전체의 공간 중에 하나를 내가 같이 활용한다. 그러니까 전체를 내가 나눠서 쓴다라는 샵인샵 개념. 이게 의미가 뭐냐면 공간 분할. 공간 분할 능력을 뜻합니다. 한 군데에서 큰 방, 작은 방을 뒀다라는 뜻이 큰 마누라, 작은 마누라 뒀다는 의미는 옛날 표현인 거고, 요즘에는 큰 방 안에서 작은 샵인샵 개념으로 입점 업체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뜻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러니까 협업을 중요시 여길 수 있고 단체와 소속에 함께 연대를 할 수 있다. 장소를 분할해서 관리 운영할 수 있다. 투잡하는 형태로 할 수 있다로 해석하시면 현대적인 소실살의 해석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일주가 이렇게 간지 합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너 이렇게 두 집 살림하고 있구나 막 이렇게만 얘기하면 안 돼요. 멀쩡히 잘 살고 투잡 열심히 하면서 성실근면하고 있는 사람한테 투잡할 저기 작은 방 둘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나 혼자 또 먹기 힘든데 아주 성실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일 수 있다고요. 격이 성립이 됐을 때, 오행의 배합이 구조가 잘 맞췄을 때는 사회적인 틀과 그리고 가정적 틀을 잘 지키면서 활용을 하겠죠. 그러지 않고 뭐가 좀 삐딱하거나 뭐가 좀 부족하거나 뭐가 좀 지나치거나 그런 사주에서는 이게 조금 삐딱하게 쓸 수 있겠죠. 삐딱한 건지 좋은 건지 모르겠어. 그건 능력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 그 사람의 <laughs> 능력이 좋아서. 하지만 사회에 무리를 일으킬 수는 있겠죠.
뭐 요즘에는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이 맞다, 무엇이 틀리다 이렇게 양분해서 판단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것들의 배경은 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합. 간지가 합을 하고 있다는 뜻은 외부랑 같이 연대한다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만났다라는 뜻이에요. 외부랑 만났다라는 뜻입니다. 외부랑 만난다라는 뜻은 재성 아니면 관성이랑 합을 한다는 뜻이에요. 상극하는 거랑 합을 하는 거니까 내가 상생하는 거랑은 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상극하는 거랑 합을 합니다. 금극목, 수극화, 토극수, 목극토, 금극목, 화극금, 수극화 이렇게 상극하는 거랑 합을 한 거예요. 상극은 뭐예요? 내부가 아니라 외부예요. 내 편이 아니라 다른 편이에요. 외부의 사람과 외부의 조직과 관계를 맺다, 계약을 체결하다라는 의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실살을 꼭 부정적으로만 해석할 게 아니라 연대와 협력하는 특징, 유대감, 활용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 같은 장소도 이것을 나눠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분할 능력도 있다. 한 가지를 둘로 쪼개서 하는 투잡 능력도 있다. 이런 형태로 요즘은 많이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실살은 많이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요즘에 젊은 분들은 이 소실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어색하고 낯설 텐데 뭐 50대 넘어가신 분들은 좀 익숙하죠. 어디 들어본 얘기 같죠. 그 50대 넘으신 분 어렸을 때 그런 아버지들이 많았으니까 작은 부인 두고 그때는 살기 편한 세상이었으니까 막 우리가 경제 부흥하는 시대였고 남자가 능력 있으면은 뭐 최고라고 해서 다 용서해주고 하는 시대였어요. 막 하지만 요즘은 안 그렇다라는 거. 먹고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용서가 안 되는 세상입니다. 남자만 그러는 게 아니라 여자도 그럴 수 있다라는 공평한 시대이기 때문에 요즘엔 소실살이 약간 의미가 다르게 활용하는 것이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연대의 힘이 있다. 합이라는 것은 외부랑 같이 붙었다, 만났다라는 뜻입니까? 소속적인 관계 능력, 투잡, 공간 분할 능력 이런 것들을 요즘에는 소실살의 활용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택하시겠어요? 직업을 하나 더 두실래요? 아니면은 애인을 하나 더 두실래요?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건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주론 중에 소실살, 작은 방을 뒀다라고 하는 소실살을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 이 부분들이 어떤 치우친 형태로 부정적이고 안 좋은 쪽으로만 활용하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서 어떠한 것 때문에 저런 얘기가 나왔겠구나라는 그러한 이해의 어떤 단초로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